안녕하세요. 탐조해설가 집참새 김동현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 태종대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오전 일곱 시 이십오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하루 여기 주차장인데 하루 종일 세워놓으면 주차가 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도 해보고 오늘 태종대 매 번식 상황은 어떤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여기 그 다누비 관광열차가 열차가 뭐 이름만 열차고 네, 자동차인데 운행을 하려는 하면은 시간이 한 아홉 시는 넘어야 되는데 뭐 첫 차가 아홉 시 이십 몇 분에 있어요. 근데 그때 되면은 너무 늦기 때문에 네, 아침에 매를 찍으러 갈 때는 보통 새벽에 와가지고 걸어 올라갑니다. 네. 장비를 다 들고 걸어 올라가는데 뭐 힘들기는 하지만 그 방법이 최선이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거 매를 촬영하는 거를 어, 소개를 하는 이유는 매가 예, 환경 지표종으로서 예, 영어로 하면은 인디케이터죠. 네. 하, 지표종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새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매의 서식에 관한 서식 실태 조사가 어, 제대로 이루어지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조사가 된 지역은 제주도 정도, 몇 쌍 정도 번식을 한다, 그 정도 확인이 되었는데 그것도 정기적으로 매년 조사되는 게 아니고 아, 간헐적으로 조사가 되기 때문에 한 이십 쌍 정도 번식을 한다고 뉴스에 나갔는데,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내륙에도 어, 매가 번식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뭐 해안이라든가 도서 지역에 주로 번식을 하는데 내륙에도 번식을 해요. 내륙에 번식을 하는데 매 같은 경우에는 고차 소비자라고 하죠. 뭐 생물학에서는. 그래서 사람을 제외하고는 뭐 야간에 활동하는 수리부엉이 정도 빼고는 천적이 없기 때문에 뭐 농약이라든가 중금속이라든가 뭐 환경 호르몬이라든가 어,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알이 부화되지 않, 않거나 뭐 번식에 실패를 한다든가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어, 그런 거를 모니터링 하는 거는 궁극적으로 이 사람이 살아가는 환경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다이옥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 인류의 미래 세대에 영향을 끼치는데, 국내에서는 이런 분야에 대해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라든가 연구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는 어, 새 중에서 뭐 가장 빠르다고 하는 어, 이거는 좀 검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전에 뭐 기네스북에 어, 외국에서 그 매를 열기구 같은 데서 이렇게 같이 그 뭐 decoy라고 하는데, 그 뭐 decoy 맞나요? 그 먹이 같은 걸로 유인을 해가지고 자유낙하를 시켜가지고 같이 뛰어내리면서 뭐 속도를 어, 측정한다고 하는데, 그 최고 속도라고 하는 어, 시속 삼백팔십구 점 사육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아, 그거를 측정을 했을 당시에는 영상이 없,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유튜브나 이런 데 공개된 영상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다른 다큐멘터리에서 혹시 뭐 보셨으면은 그거보다 뭐 속도가 덜 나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 있는데, 삼백팔십구 점 사육이라고 하는 최고 속도에 관한 거는 제가 어, 확인을 못 해봤어요. 혹시 뭐 다른 분들이 보셨으면은 링크라든가 답글을 좀 달아주시고요. 예, 어쨌든 하여튼 뭐 최고 속도라고 하는데, 예, 어, 우리나라의 매는 도대체 최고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제가 뭐 이렇게 암컷이 그 태종대 앞에 주전자섬이 있는데 거기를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영상은 촬영을 해 놓은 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영상 분석가들 중에서 속도를, 새의 속도를 어, 확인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은 한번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매의 최고 속도는 얼마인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 과학적으로 좀 확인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태종대에 번식하는 매 중에서 암컷은 밀렵을 당했다가 어, 탈출한 매인데, 제가 처음 촬영한 거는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달이거든요. 그때도 이제 왼쪽 날개 깃털이 둘째 날개 깃이 왕창 빠져 있었는데 아마 탈출할 때 밀렵꾼이 잡아채 가지고 빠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 상처가 깊어 가지고 지금도 그쪽에는 깃털이 어, 나지 않아 가지고 뭐 이렇게 총 맞은 것처럼 날개가 찢어진 것처럼 어, 그렇게 보이고, 그리고 다리에는 젓가시라고 해서 그 매 사냥꾼들이 쓰는 가죽끈 비슷하게 뭐 외국에서 쓰는 나일론이라는 얘기도 있고 줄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근데 케이블 타이로 묶여져 있어 가지고 저는 그 암컷을 케타라고 부릅니다. 케이블 타이 줄여 가지고. 어, 그런데 뭐 다른 아이, 의견이 있으시면은 더 좋은 이름, 뭐, 뭐 중앙선관위 선거 조작이라든가 뭐 <laughs> 하여튼 참신한 이름으로 어, 의미 부여를 해가지고 좀 지속적으로 관찰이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추정하기로는 그 암컷이 부화는 아마 이천이십이 년도에 하지 않았을까 라고 어, 추정을 하는데, 예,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이면은 너무 어리거든요. 그리고 깃털도 빠져 있는 모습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한 해 정도 지나고 나서 발견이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나이라든가 수명이라든가, 그리고 매 같은 경우에는 뭐 수컷이 그 영역을 지키고 암컷이 바뀌는 경우가 많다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어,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 번식을 시도를 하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에 또 그 지금 현재 수컷하고 짝을 맺어 가지고 번식을 했어요. 그전에는 다른 암컷이 있었죠. 좀 나이가 더 든 암컷이 있었는데, 예, 짝이 바뀌어서 과연 얼마나 오래 번식을 할지, 그리고 올해는 과연 이천이십오 년은 번식에 성공을 할지, 네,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나라는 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희대 생물학과를 졸업을 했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이제 원래는 나이로는 구오 학번이어야 되는데 한 해 재수를 해서 구육 학번이거든요. 그래서 생물학과를 들어갔는데 아, 외국하고 한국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게 어떤 게 다르냐 하면은, 외국에는 이 관찰하는 장비가 천체, 별을 관찰하는 장비가 뭐 외국이나 우리나라나 더 이제 가격이 높습니다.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래서 어, 별을 관찰하는 사람보다는 새를 관찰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예, 천문에 관심 가지고 있는 분도 뭐 많죠. 근데 이상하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별을 보는 사람은 굉장히 많은데, 그러니까 천문 뭐 달 이런 거, 그 뭐 이렇게 천, 천 뭐죠 그게? 어, 천문 관련해 가지고 동호회 동호인들 숫자가 굉장히 많은데, 탐조를 하는 쌍안경이나 망원경으로 이렇게 체계적으로 새를 관찰하는 분은 숫자가 나라 인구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미국이라든가 다른 나라의 전체 인구에서 어, 새를 관찰하는 동호인들의 어, 인구 비율로 계산을 했을 때 우리나라는 탐조 동호인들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새가 점점 희귀해지고, 그래서 뭐 어려운 점이 있지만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은 하, 어느 날 갑자기 사진을 찍다가 새를 한번 찍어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 새에 대한, 야생조류에 대한 생태적인 이해라든가, 그리고 어떻게 어떤 자세로 이제 이 서식 환경을 망치지 않도록 대해야 하는지 배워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국 사람들이 좀 아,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과열되는 어, 양상이 있는데, 그래서 새의 생명에 또 지장을 끼치는 그런 위험한 과도한 어, 집착을 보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에 이제 수리부엉이가 새들 중에서 가장 빨리 번식하는 새인데, 아, 수리부엉이는 추운 시기에 제일 먼저 번식하기 때문에 둥지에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함부로 접근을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은 어미가 어, 사람에 대해서 어, 이렇게 뭐 위협을 가한다고 인식을 해가지고 둥지를 비우게 되면 다른 새들 같은 경우에 이제 봄이나 여름에 번식하기 때문에 그나마 상대적으로 데미지가 덜 할 수 있지만, 날씨가 추운 겨울에 알을 품고 있다가 어미가 도망가 버리면은 알이 식죠. 그 얘기는 그 수정란이 죽어가지고 부화가 안되고 새끼가 죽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함부로 번식지에 뭐 여러 사람 데리고 가가지고 사진을 찍고, 그리고 새가 안 들어오면은 빠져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버티고 있다 보면 수정이 된 새끼새를 죽이는 결과를 어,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수리부엉이 둥지 찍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지역에 수리부엉이가 서식한다는 것 자체를 확인을 하고 기록적인 차원에서 혼자 위장을 한다든가 새한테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뭐 이 지역에도 수리부엉이가 없는 줄 알았는데 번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새로 번식을 한다든지 그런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정도, 네, 번식을 했다라는 거를 기록을 하는 건 좋지만, 다른 사람을 데리고 가가지고 우르르 가가지고 뭐 이십 명 삼십 명이 둥지 앞에 지키, 지키고 앉아가지고 짜장면 시켜 먹으면서 어, 동물 학대를 하고 어, 새를 죽이는 거에 대해서는 어, 일반 시민들이 어, 용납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 뭐 설득하려고 애써 봤는데 설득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자존심 같은 거를 내세워 가지고, 뭐 저도 이제 나이가 오십이라 가지고 작은 나이인가, 작은 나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정중하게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듣거나 안 알아듣거나 말을 안 듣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지 말고 먼저 증거를 확보를 한 다음에 멀리서 이렇게 새한테 위해를 가하는 거를 촬영을 하시고 동영상 같은 거를 찍은 다음에 신고를 하세요. 예. 일반 사람들은 우리나라는 사법권이 없기 때문에 예, 뭐 잘못하면은 싸움 나죠. 예. 그래서 조용히 일일이에다가 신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은 야생조류가 산업화를 통해 가지고 거의 어 막, 막다른 골목에 와 있습니다. 네. 지금 경상도에서는 청호반새가 멸종을 했어요. 국지적으로. 다른 지역도 계속 없어지고 있고, 어 뭐 철원 같은 데도 굉장히 많이 줄어 가지고 찾아보기 힘들어요. 물론 이거 얘기하면은 뭐 괜찮은 새도 있다, 내지는 뭐 내가 사진 찍었는데 안 죽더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할 수 있는데, 반론할 수 있는데, 새는 종류마다 사람에 대한 감수성이 다르고 개체마다 다르고 또 암컷 수컷이 다르고 천차만별입니다. 예. 근데 그거를 일반화 해가지고 여기는 괜찮았으니까 여기도 괜찮을 거다, 그런 식으로 마구잡이로 어, 일반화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특히 청호반새나 호반새 같은 경우에는 호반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 사람에 대해서 어, 둥지 저, 주변에 접근할 때는 한두 명이 접근하면은 위협 비행을 합니다. 쫓아내요. 예. 근데 청호반새는 성격이 좀 달라요. 예. 그리고 호반새 같은 경우에도 사람이 너무 많이 오면은 어, 요즘 말로 뭐 멘붕이죠. 예, 멘붕에 빠져가지고 대처를 못하고 그냥 어벙벙하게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새끼가 제대로 먹이 공급을 못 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뭐 세 마리 네 마리 키워낼 수 있는 어미새들이 하, 새끼가 굶어 죽어서 한두 마리 밖에 못 나오거나 아니면 다 죽거나, 예, 그런 경우를 제가 호반새 서식지에서도 어, 인터뷰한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가지고 번식하는 새에 대한 정보를 카톡방에 불특정 다수에게 공유를 하고, 아 이거 안 되겠습니다, 빠져야 되겠습니다 할 때 물러설 수 없는 사람들이 그 번식 지역을 알게 되면은 그 서식지가 망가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갑시다 했을 때 예 알겠습니다 하고 철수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예, 그냥 쉽게 본인 외에는, 예, 일반적인 경우에 번식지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거는 금기시 됩니다. 예, 원칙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이거를 상식적으로 어, 아시고 어, 맹금류라든가 수리부엉이라든가 그리고 올해 번식하는 새들에 대해서 어, 정보를 공유를 하지 마시라고 어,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일부 지역에서는 뭐 팔색조라든가 그런 새들에 대해 가지고 뭐 이렇게 돈을 내고 촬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차라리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그 돈 받는 사람들이 새가 죽으면 안 되니까 어느 정도 관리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위장도 하고. 가보진 않았어요, 제가. 그래서 그게 뭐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거만도 못하다는 얘기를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불특정 다수한테 둥지 번식에 대해서 공유를 하지 마시라고. 그거는 새를 괴롭히는 거지 탐조가 아닙니다. 예. 탐조라는 거는 새한테 지장을 초래한다고 생각하면은 물러설 수 있는 게 탐조입니다. 목적이 이게 생명을 살리는 게 목적으로 탐조를 하는 거지, 서식지가 보존되기를 바래 가지고 여기 이런 야생동물이 산다라는 거를 기록하는 게 탐조고, 그걸 통해 가지고 새도 즐겁고 사람도 즐거운 선까지가 탐조지, 그 이후에는 그냥 동물 학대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의식을 가지시고 탐조를 좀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저는 그래도 생물학 뭐 대학을 다녔고 그리고 신앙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성경적인 세계관에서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뭐 네가 잘나니 내가 잘나니 뭐 이게 맞니 저게 맞니 그게 아니라, 지금 망원렌즈 들고 새 죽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제가 그래도 오래 탐조를 했고, 저는 그래도 탐조라는 게 뭐 이런 동아리나 동호회 그런 걸 넘어서 하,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빅이어라는 영화에서는 그 보스톡이라는 캐릭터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콜링이다, 이거는 예? 신이 부른 뭐 계시 같은 그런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좀 과장된 면이 없지 않지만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냥 단순하게 새를 보고 뭐 우표 수집 같이 사진이나 모으고 그런 게 아니라 하, 생명이잖아요, 새는. 네, 내가 살아있는 거를 찍으면은 하, 그 대상이 죽으면 영정사진이 됩니다. 네, 탐조가 그냥 새 영정사진 모으는 아, 그런 소모적이고 파괴적인 행위가 테러가 되지 않도록 아, 우리 모두가 더 나은 것이 무엇인가, 어떻게 하면 새를 보호하고 아끼면서 탐조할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필요하고 그리고 공감대 형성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단정적으로 말해 가지고 수리부엉이 번식하는 데다가 이 사람 저 사람 끌고 가가지고 짜장면 먹으면서 새 죽이는 게 탐조가 아니라고 확실하게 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범죄예요. 경찰에다가 신고하면 잡혀갑니다. 벌금도 나와요. 예. 서식지에 침입해 가지고 뭐 예술한답시고 돌 던지고 되지도 않는 사진 찍으면서 행패 부리는 사람들, 네, 이제는 더 이상 용서하지 말아야 된다고 단호하게 일일이에다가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